야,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
아, 진짜 이거 제 차예요, 여러분. 이거 제 차입니다.
맞아요.
내돈내산.
You gotta focus on yourself, on your faith, on your dreams, on your mind,
예.
내돈내산.
하긴 이런 걸 협찬해 주진 않죠. 한두 푼짜리가 아니까.
그렇죠. 너무 비싸기 때문에.
야, 오, 야. 자, 지금 제가 카니발이 원래 있어요. 있는데 이거를 또 사는 겁니다.
네.
그때 여기 왔다가 그 시승차에 앉아보질 말았어야 되는데 거기 앉아서 오디오를 딱 들었는데 아, 미치겠다.
네. 맞죠. 그때 그 음악 뭐였죠?
오, 필 콜린스의 In the Air Tonight 그거를 내가 뒤에서 딱 듣는 순간 자꾸 권하더라고요.
어, 그쵸.
나도 이거 한번 들어보시라고 음악을. 그래갖고 딱 들었는데 이걸 내가 또 사야 되나?
아, 그쵸.
카니발이 있어요. 심지어 똑같은 거, 똑같이 하이리무진, 똑같은 4세대.
어, 어.
그건 하얀색, 이거는 검은색.
이거는
색깔별로 하나씩. 아, 근데 제가 별명이 카미라고, 카미.
네. 카미.
카니발의 미친놈.
어, 카미.
제가 이게 7대째입니다.
아,
카니발이 제가 살아오면서 7대째 샀는데 현대 소장만 3대.
음. 소장만 세대.
All New 카니발은 우리 장인어른, 하얀색 하이리무진은 지금 우리 와이프.
네. 와이프.
이건 내 거. 내 거 나왔어요.
어. 이상하게 카니발은 계속 모시는 분들은 카니발만 계속 모시더라고요.
네. 이거만한 게 없어요. 저는 솔직히 그 직업상 대기하는 게 직업이다 보니까 막 3시간, 4시간, 5시간.
네. 그쵸. 네. 음,
근데 저는 나요. 그냥 홈쇼핑 가가지고 한 두세 시간 때우고 내 프로 들어가면 되니까. 근데 이제 드라마 찍는 그 탤런트 영화 배우들은 직업이 기다리는 거예요.
네. 네. 맞.
한 뭐 6시간, 뭐 하루도 기다리고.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뭐 롤스로이스도 좋지만 그런 것보다는 이런 게 필요한 거예요.
네.
안에서 대기를 해야 되니까.
아, 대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기하는 게 일인 직업이기 때문에 네.
예. 제일 힘들죠. 기다리는 게.
예. 그 시간을 어떻게 재미있게 편안하게 네.
야, 그러니까 나는 좋은 게 이제 유튜브 그대로 다 나오고, 사실 하얀색 하이리무진도 집에 있는데 그건 순정이거든요.
그렇죠. 네. 순정.
화면이 이거보다 좀 작아.
네.
그리고 여기에 자체적으로 이제 그 유튜브나 넷플릭스가 안 나와요.
어, 그렇죠.
그거는 이제 휴대폰으로 연결을 해서 저 같은 컴맹이 어렵게, 아, 어려워.
네. 그쵸. 너무 불편하시죠.
그거 좀 어려워요.
네.
근데 이제 이거는 이 자체에서 연결해 놓으니까 그냥 계속 나오니까 영화 한 편 보면은 그냥 간단하게 대기 시간 끝나고 바로 촬영하고, 그리고 이제 어디 놀러 가서도 아이들 갈 때 뒤에 우리 애들 영화 틀어주면 금방 가니까.
네. 한번 연결해 놓으면, 네. 예. 맞아요. 음. 그쵸. 네. 맞아요. 예. 리무진시트에서 편안하게 유튜브, 넷플릭스 한 편 보시고 대기하시다가 충전하신 다음에 방송 들어가신다고 합니다.
야, 난 그리고 이 천정이 이거는 팀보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이거를 보면은 아,
아, 맞아요. <laughs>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이거 천정 너무 이뻐.
음.
예. 왜냐면 지금까지 막 화려한 색으로 색상 변하고 뭐하고 그러는 거는 좀 많아요. 이제는 카니발 이 업체가 많아져가지고.
네. 맞아요.
근데 이거는 천정 전체가
음. 아예 느낌을 다르게 할 수 있다는.
그러니까 불멍 때리고 싶으면 이게 불멍도 나오고, 이거는 이제 은하수.
맞아요. 그런.
옛날 우리 할머니 시골에 가면 옛날에는 별이 보였다고요.
<laughs> 아, 네.
옛날 사람 같죠? 옛날 사람이에요. 예, 나이가 많이 먹었어요, 이제 제가.
아,
언제 때 클놈입니까? 지상렬하고 내가 데뷔에 올해 딱 30주년.
<laughs> 아, 벌써요?
그러니까 예, 원래 데뷔는 제가 구라하고 했고, 김구라하고 듀엣으로 시험 봤어요.
아, 아, 네. 네, 네.
그때 같이 붙었는데 올해가 딱 30주년.
아, 네. <gasps> 벌써 그렇게 되셨구나.
예, 연예계 데뷔 30주년. 그러니까 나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이게.
어, 아, 네.
30년 동안 이 연예계 바닥에서 잘 버텼다.
어, 아, 경환아, 고생했어.
고생 많이 했다. 나에게 주는. 예, 근데 뭐 벤츠도 좋고 뭐 다 포르쉐도 좋고 다 좋은데 저한테는 이게 더 좋아요.
네. 음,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왜냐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카니발 대체가 없어요.
네. 음,
특히 카니발 중에 이 하이리무진 대체할 건 아무것도 없어요.
맞아요. 그거는 진짜, 예.
예. 근데 이제 순정도 좋은데 저 같은 사람한테는 이게 필요한 거죠.
네. 그렇죠.
영화 보고 유튜브 보고 뉴스 보고 프로야구 보고 이거 없으면 안 돼요.
음, 네. 편안한 리무진 시트에서, 예, 예.
예. 근데 어쨌든 아, 너무 좋네요. 예. 야, 이거 흰색이 있는데 검은색을 또 살지.
색깔별로 가지고 계시고요.
예, 지금.
가족분 한 명 한 명 다 카니발을 몰고 계신다고 하십니다.
예, 아우, 이런 거 보면 기아에서 좀, 예?
네. 에?
관계자 여러분, 기아에서 내돈내산이에요. 전혀 협찬, 내가 돈 주고 샀어.
근데 진짜 1도 협찬이 없었어요.
60개월.
<laughs>
이거 진짜 60개월. 정말 큰맘 먹고 30주년, 제가 데뷔 30주년 저에게 셀프로 주는 선물, 잘 살았다.
음,
그런 의미로 제가 오늘 뽑았는데 드디어 나왔네요.
네.
아, 멋있다.
나왔습니다. 네.
아, 기분 너무 좋습니다. 아, 럭셔리.
럭셔리에.
아이고. 아, 요거 딱 끌고 애들 태우고 저희 와이프하고 영종도 가가지고.
음. 네.
아, 난 또 이게 좋아.
음.
팀보가 집 옆이에요. 제가 여기 팀보가 옆에 청라 살거든요.
거기, 예. 아, 말씀하셔도 되나요?
예, 뭐 어때요?
아, 네.
뭐 유튜브 뭐 편하게 하는 거니까.
네, 예.
집이 여기 청라 사는데 팀보가가 바로 여기 옆에 북항이잖아요.
네. 네.
한 5분이면 와요.
그래가지고 그 전에도 이 보가9 말고 다른 것 때문에 들리셨다가, 네, 요거를 보시고, 네, 맞아요.
그렇죠. 제가 그것 때문에 처음에 왔잖아요. 하얀색 리무진 이거 똑같은 거를 스트럿 바를 했잖아요.
네.
제가 여기서.
네, 네, 네.
스트럿 바를 하고 다른 거를 하다가 그때 내가 이거를 본 거야. 그때 여기 괜히 앉았다가 그 음악에 꽂혀가지고 오디오 이거 3번 패키지입니다.
그냥 음악을 들은 거야. 그죠? <laughs> 그렇죠.
제일 센 거.
장난,
근데 너무 달라요. 등급별로.
음악이 옛날에 우리 때는 음악 감상실이라고 있었어요.
네. 어?
음악 감상.
왜 저 알죠? <laughs> 맞아요. 있어요.
나이가, 예, 맥가이버 아세요?
아, 예. <laughs> 알아요.
맥가이버? 아, 맥가이버 알면 끝난 거야. 이분도 연배가 있는 거예요.
나? 네.
맥가이버 세대라는 거는 곧 우리 세대라는 건데, 어쨌든 그때는 음악 감상실에 가서 좋은 스피커 놓고 신청곡 해가지고 그걸 듣고 오고 그랬는데, 그 감성을 그때 뒷자리에 딱 앉았는데, 근데 그걸 느낀 거야.
네. 아, 예. 음. 아, 그 감성. 음. 아, 아, 필 콜린스.
필 콜린스. 저는 개인적으로 필 콜린스를 좋아하는데, 그 옛날, 아, 근데 내가 너무 가슴이 아픈 게, 지금은 이제 할아버지가 돼서 공연을 하는데 이게 지팡이를 짚고 나와요.
네. 네. 아, 네.
아, 근데 그 뮤지션을 다시 한번 음악을 옛날 거, 그 80년대 음악을 딱 틀어놓고 듣는데 그게 온 거야.
음. 아, 그 감성이 왔구나.
그때 음악 감상실에서 듣던 그 스피커의 감성이 온 거야.
네. 네.
그래서 아우, 이제 한 달 벗네.
네.
어떡합니까? 이거 60개월로 끊었는데 이제 한 달 냈어요. 아, 좋긴 좋다.
네.
네, 아, 기분 좋네요.
지금 오디오가 굉장히 마음에 들으셨나 봐요. 역시 팀보가의 자랑 오디오.
네, 오디오 좋아하시는 분들은 팀보가 오시고, 저처럼 뭐 인천 수도권, 뭐 전국에서도 다 오시겠지만, 좋은 게 문제 있으면 그냥 차 갖고 와서 해결해 주세요.
최고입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게 첫 번째예요. 집이 바로 옆이니까 문제 있으면 뭐 멀리 보내고 뭐하고 지방 갔다가 탁송, 나는 그냥 내가 몰고 오잖아요.
네. 맞아요.
예.
가까우시고, 머리 아픈 거 싫으시고, 시간도 없으시고, 네.
그게 팀보가 입장에서는 좋기도 하지만 나쁜 점이에요.
아,
왜냐면 직접 이렇게 소비자가 와가지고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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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라 이러면 또 해줘야 되잖아요.
네. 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요.
고맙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네.
여기 자주 오거든요. 그냥 와서 커피를, 여기가 커피를 머신기가 좋아요.
커피 마시. 네.
거의 스타벅스급이야 맛이.
네. 네.
그래서 오시면은, 예, 겨울에는 따뜻한 거 주시고 오늘은 또 시원한 거 주셨는데 뭐 오면은 커피 맛도 괜찮아요.
제가 타드릴게요. 네. 네.
네, 이거 그냥 구경만 오시고 일단 앉지 마. 여러분, 앉는 순간 사게 돼.
<laughs>
그리고 앉아도 음악은 틀지 마세요. 이 오디오를 이렇게 딱 들어보면 뒷자리에 앉아서 그냥 바로 계약하게 되니까 절대 와서는 앉지 말고 듣지 말고 눈으로만 보고 가세요.
음.
안 그러면 분명히 이거는 계약하게 돼.
네.
예.
<laughs> 지금 안에 구경하시느라 정신이 없으세요. 마무리 인사할까요? 네.
예, 기름 넣어, 이게 기름 없대요.
그러니까요.
이 기름은 넣어주진 않나 봐요.
아, 넣어드려야 되는데.
예.
어떻게 제 카드를 드리겠습니다.
예. 아, 어쨌든 여러분도 뭐 우리나라에 카니발만한 가족을 위한 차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렇죠.
그리고 저처럼 어디 대기를 많이 하는 직업이나 또 야외 오래 머무는 직업분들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음.
나 순정이 있는데 이거를 또 하는 이유는 분명히 또 있어요.
네. 있는데. 네. 맞아요.
예, 한번 놀러 와서 구경해 보시고 앉지 말고 듣지 말기.
네.
바로 계약하니까. 예, <laughs> 한번 놀러 오세요. 팀보가였습니다.
안녕.
진짜로 끝난 것 같아요. 그죠?
네, 진짜로 끝난 거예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뭐 이상한 거 있으면 바로 연락.
네, 자, 이젠 진짜 안녕. 네.
안녕.
그거 왜 안 해? 잘 가렴, 가솔린.
안녕. 안녕.